의학은 결국은 통계학이거든요. 혈압이 너무 높은 게 꼭 좋다 나쁘다 라고 말하기에는 어떤 의사 선생님 한둘의 의견만으로 결정되는 건 아니고 수없이 많은 데이터가 쌓여서 이제 하는 얘기예요. 왜 저기 뭐 건너마을 김영감님이 뇌출혈로 쓰러졌을까? 왜 반신불수가 돼서 참 남은 여생이 참 불편해졌을까? 압력이 높으니까 터지려나? 그래서 이제 그렇게 터지는 사람을 좀 막아보자. 20세기 들어서 소위 예방의학이 대두되면서 미리 아프기 전에 해결해보자 라는 게 나왔고, 압력 높은 사람 수십만 명과 압력이 괜찮은 사람을 비교한 거예요. 단순히 비교를 해봤더니 정말로 10년 15년 놔뒀더니 이런 뇌혈관 손상, 그리고 동맥경화, 우리 모든 혈관 질환의 근간이 되는 그런 동맥경화의 확률들, 그리고 뭐 묘하게도 망막 손상이라든지 신장 기능, 그다음에 말초 신경 손상, 너무 많은 혈관 이상과 압력 높은 게 연관이 되는 게 밝혀져서 이제 아, 그럼 혈압 높은 게 썩 좋은 건 아니구나, 그럼 낮추자, 그렇게 시작이 된 거지. 뭐 그냥 뒷골이 땡겨서 머리가 아파서 뭐 눈이 충혈돼서 뭐 코피가 나서 혈압 높은 걸 낮추자, 그 개념은 좀 아닙니다. 근데 이제 이 혈관이라는 그 구조물들이요, 뭐 사람 몸에 있는 모세혈관을 다 합치면 뭐 지구에서 달까지를 뭐 몇 번 왔다 갔다 할 정도로 뭐 길다는데, 그 혈관들이 끊임없는 충격파를 받고 있다면 혈관벽에 미세한 손상들이 자꾸 생길 겁니다.